100억 부자가 됐어요.
음.
그런데도 아비투스가 없으면 돈이 아무리 많아도 그 부자들의 세계에서 난 밑바닥일 수 있다는 거예요.
음,
오늘은 좀 우아하게 시작해야 될 것 같은데
네.
네.
저희가 귀족들만 하는 비밀 수업이라고 할까요? 현대판 귀족 수업에 대해서 다룬 책이 있습니다.
네.
바로 아비투스라는 건데요. 도대체 어떻게 해야 내가 좀 더 교양을 갖추고 정말 많은 자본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과 함께 할 수 있을까요?
음,
오늘은 거기에 대해서 모든 것을 밝히는 책 아비투스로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부자가 되고 싶으세요? 얼마 벌고 싶으세요? 하면 요즘 100억이라고 한다고 하잖아요.
<laughs> 네네.
100억 부자가 됐어요.
음.
그런데도 아비투스가 없으면 품격 있는 취미, 생각, 심리, 신체, 언어 이런 것들이 바뀌지 않으면 돈이 아무리 많아도 그 부자들의 세계에서 난 밑바닥일 수 있다는 거예요.
음.
음,
그럼 우리가 좌절하지 말고 아비투스는 돌에 새겨져 있지 않다라고 했습니다.
음.
우리의 품격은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요.
네.
음.
어떤 식으로 할 수 있는지 7가지 자본으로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
그걸 한번 차근차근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계속 저희가 아비투스 아비투스 하고 있는데 이게 좀 어떤 말인가, 어떤 정의를 갖고 있는가, 요거를 좀 먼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얘기를 이어가면 좀 이해하시기가 좀 수월할 것 같아요.
네.
네, 좋습니다.
책에서 정의한 아비투스의 정의는 세상을 사는 방식과 태도라고 좀 정의를 하고 있고요. 예를 들면 이런 얘기를 했어요. 프랑스의 사회철학자인 부르디외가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어떤 가치관, 선호, 취향, 행동 방식, 습관으로 세상을 맞이하느냐는 이 아비투스에 달려있다. 그래서 돈이 풍족하게 살았는가 아니면 좀 가난하게 살았는가, 또 어린 시절에 책을 많이 읽었는가 그렇지 않았는가, 친구를 누구를 사귀었는가, 여행을 갔는가 안 갔는가, 부모님은 성실과 상상력 중에 어떤 걸 칭찬했는가 등등등 이런 모든 요소들이 내가 아비투스를 만드는 데 영향을 미친다 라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어떻게 보면 내가 살아가면서 경험하는 그런 모든 문화, 환경 이런 거라고도 볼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럼으로써 내가 가지게 되는 삶을 살아가는 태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여기 조금 다른 정의로는 찰나의 태도부터 평생 쌓아온 지식과 인맥까지 개인의 모든 것을 자본으로 활용하는 인생 전략이라고도 하고 있거든요.
네. 음. 음.
그러네요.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재테크 서적으로 봐야 할지,
네. 음.
음.
자기개발 서적으로 봐야 할지, 사회인문서로 봐야 할지 모르겠다. 근데 이런 것들이 굉장히 융합이 되어 있는 책이어서 여러모로 여러분께 참고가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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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면 어떤 분에겐 좀 불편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부르디외의 구별짓기라는 책에서 나온 말이라고 하거든요.
그렇죠. 음.
음.
아비투스란 자체가 분명히 사회에는 계층이 존재한다라는 전제를 가지고 가는 책이기 때문에 아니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laughs> 무슨 계층에 대해서 그렇게 쓰냐라고 불편해할 수도 있고, 이 책에서 어떤 하층민, 중산층, 그리고 귀족층, 상류층의 내가 어딘가 소속돼 있다고 느낄 거잖아요.
음. 네.
그럼 읽으면서 좀 불편하거나 넘을 수 없는 어떤 벽 같은 걸 느끼거나 하면서 좀 답답함을 느낄 수도 있고, 또 상류층이면 내가 이렇게 지내고 있구나라고 느낄 수도 있는 그런 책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이 저자가 굳이 그런 지위나 뭐 어떤 계층에 대해서 이야기한 것은 이런 각계 계층에 있는 사람들의 특징들을 좀 조사하다 보니까 그들마다 좀 아비투스의 형태가 좀 다르더라. 그러니까 상류층이 갖고 있는 고급 아비투스와 또 중산층과 하류층이 갖고 있는 아비투스의 특징이라고 할 거예요. 이런 것들이 좀 차이가 있더라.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알고 나면 이제 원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어떤 태도들을 가져야 될지, 어떤 아비투스를 내가 계속 만들어 나가야 될지 알 수 있게끔 해주고자 하는 목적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책을 쓴 이유가 상위 3%를 위해서 쓴 게 아니라 당신과 나 같은 보통 사람을 위해서 썼다.
네.
그래서 도약을 가능하게 해준다. 여러분이 나는 조금 지금보다 좀 더 좋은 사람, 멋진 사람을 만나고 싶고 함께 사업도 하고 싶고 관계 맺고 싶어. 이런 분들을 위해서 쓴 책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부유한 가정이라도 그분들이 남들보다 막 절대적으로 뛰어나고 모두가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그런 <laughs> 것들을 준비해서 갈 수 있다라는 거죠.
네.
네.
책에서 말하는 총 7가지의 자본, 아비투스를 만드는 7가지의 자본이 있는데 요거를 이제 먼저 간략하게 좀 말씀을 전반적으로 드려보고 그 다음에 하나씩 좀 차례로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일단 7개의 자본의 첫 번째는 심리 자본이에요. 심리 자본. 여기에서는 뭐 낙관주의나 뭐 열정, 상상력, 끈기 등을 온전히 실행하는 심리적인 안정감을 지니고 있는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두 번째 자본은 문화 자본입니다. 여기 문화 자본에서는 이제 선망과 존중을 받는 코드와 취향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과거에는 뭐 몸에 밴 사교술 또는 뭐 고급 문화 뭐 이런 거였다면 현재에서는 주의 깊고 한결같은 그런 행동 방식 또는 뭐 용기 있는 뭐 기행, 개별성 등이 새로운 트렌드의 문화 자본이 되고 있다고 하고요. 세 번째는 지식 자본인데 이거는 뭐 학위나 전문 지식 등을 통해서 자신의 지식과 역량으로 어떤 일을 해내는 능력, 이런 부분을 지식 자본이라고 하고 있고, 네 번째는 경제 자본입니다. 이거는 뭐 소득, 뭐 현금 자산, 부동산, 주식 등 모든 물질적인 재산을 의미하고요. 다섯 번째는 신체 자본입니다. 스스로 얼마나 매력적이고 건강하고 활기차다고 느끼는지에 대한 판단을 신체 자본이라고 정의하고 있고, 여섯 번째는 언어 자본인데 이거는 뭐 유창한 언변이나 뭐 다양한 관점에서 구체적 또는 객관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능력, 센스 있는 입담 이런 걸 언어 자본이라고 하고 있고요. 마지막 사회 자본은 누구를 아는가, 누구랑 어울리는가에 대한 이야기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좀 7가지의 자본을 우리가 잘 다듬고 키워나가야지 이제 제대로 된 아비투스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